안녕하세요. 교양 있는 모든 걸 모던걸 교양살롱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여러분, 오늘은 받아쓰기로 시작해 볼게요. 제가 하는 말을 잘 들어보세요. 그리고 이 아래에 있는 댓글창에 뭐라고 하는지 한번 받아 적어보세요. 건드리지 마. 건드리지 마. 여러분, 어떻게 쓰셨나요? 정답은 건드리지 마가 맞습니다. 혹시 건들이지 마 라고 쓰셨나요? 안타깝지만 건들이다 라는 말은 없습니다. 건드리다만 있어요. 이거 사실 티비나 예능에서 굉장히 많이 틀리는 맞춤법 중에 하나인데요. 이렇게 맞춤법 틀린 걸 예로 들 때 많이 나오기도 합니다. 혹시 틀리셨나요? 저는 이해합니다. 아마 이렇게 많이 틀리는 데에는 분명히 이유가 있을 거예요. 제 생각에는 건드리다 라고 하면 뭔가 건들이다를 성의 없이 발음 나는 대로 그냥 쓴 것 같잖아? 쓰는 건 건들이다라고 하고 읽는 건 건드리다라고 하는 거 아니었나? 라고 생각하거나 건드리다, 들이다, 이 들이다라고 하면 뭔가를 줘야 할 것 같잖아? 라고 생각해서 그런 것 같아요. 하지만 여러분, 건드리다는 들이다나 들이다와는 상관없는 말입니다. 그냥 건드리다가 하나의 단어예요. 사전을 한번 봐볼게요. 건드리다, 하나의 단어죠. 이 건드리다는 다양한 곳에 쓰는데요. 꽃을 건드리지 마, 손으로 건드리다처럼 무엇인가를 손으로 만지는 걸 의미하기도 하고요. 심기를 건드리다, 자존심을 건드리다처럼 기분을 나쁘게 하는 걸 의미하기도 해요. 이 두 가지 모두 건들이다가 아니라 건드리다가 맞습니다. 이쯤에서 제가 문제를 하나 더 내볼게요. 이건 어떻게 쓸까요? 다시 한번 댓글창에 써보세요. 건들지 마, 건들지 마. 이건 어떻게 적으셨나요? 뭔가 이상하죠? 이때는 건들지 마 라고 쓰는 것이 맞습니다. 건들이다 라는 말은 없지만 건들다 라는 말은 있어요. 건들다는 바로 건드리다의 줄임말입니다. 그래서 건들이다는 안 되지만 건들다는 됩니다. 즉, 건들이지 마는 안 되는데 건들지 마는 돼요. 좀 헷갈리죠? 한번 같이 정리해 볼게요. 하나, 건들이다는 없다. 건드리다만 있다. 둘, 다만 건드리다는 건들다로 줄였을 수 있다. 오늘은 건들이다, 건드리다, 건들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건들이다 라는 말은 없다는 점, 건드리다 혹은 건들다가 맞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. 그럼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. 그럼 여러분 오늘도 교양 있는 하루 보내세요.